내가 이 만두를 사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 내가 엄마한테 계속 요즘에 얘기하잖아. 아, 됐다. 너무 돈돈거리고 살지 좀 말아라. <laughs> 이런 생각을. 아니, 그렇게 아끼고 그렇게 살아야지 되는 사람들도 있고 그게 필요한 시기도 다 있다고 생각은 해. 근데 지금 내가 배가 부른 게 아니라 때로는 배부르게 먹을 때도 있고 때로는 배고프게 먹을 때도 있어야지. 그게 사람의 굴곡이 참는 방법도 되고 이렇게 배가 늘어나는 방법도 알고 막 이런데 사람이 계속 참고만 살면 인생의 낙을 뭘로 사는 거야? 내가 이 생각이 요새 너무 많이 드는 거야. 그러니까 돈이 있으면 쓸 줄도 알고 없으면 아낄 줄도 알고 그거를 극과 극으로 배워야 되는데 이게 계속 습관처럼 너무 그렇게 사니까 점점 점점 쪼여들지 구멍이 펴지진 않더라고.
어,
무슨 말인지 알지?
맞아.
한번 그렇게 계속 줄여서 살다 보니까 너무 더 줄여지는 거야.
더 줄여지게.
계속 이게 비싼데 비싼데. 당연히 비싸지. 내 초등학교 시절에 버스비 140원인가 그거 내고 살았던 시절이랑 지금 생각하면 안 되지. <laughs> 근데 이게 사람이 웃긴 게 자꾸 내가 옛날에 사 먹었던 가격과 비교를 하는 거야. 그래서 아까 만두집에서 깜짝 놀랐는데 아유 됐다. 여기서 뭘 쪽팔리게 또 나가냐 이러면서. 내가 고시원 한 군데 예약해놓는데 집이 낫다는 거야.
샀어?
그래서 얼마죠? 근데 78만 원이래. <laughs> 아, 그래도 아쉬운 건가 하고 계산을 뜯은 게 봤어.
응, 잖아.
그랬더니 내가 한 달 정도 있으면 28,000원이야 하루에.
그래.
나쁘진 않아.
응.
근데 거의 5월 20일부터 들어갈 수 있대.
왜?
아니 그때 빠지니까 이제 미리 그러니까 너 들어오겠냐고 나한테 전화를 한 것 같아.
응. 아, 그래.
근데 나는 지금 당장이 급한 사람인데 그 20일까지 굳이 거기가 동선이 내가 지하철을 한 번만 갈아타고 그런 정도도 아니야.
응. 응. 응, 그럼.
그러니까 내가 굳이 뭐 20일을 기다려서 거기를 들어갈 만한 20일 안에 집이 오히려 나면 난 집으로 이사 가지. 그렇잖아.
그렇지.
그래서 그러면은 제가 혹시 내일 방진 보러 가도 되냐니까 보러 오셔도 사람이 나가야지 볼 수가 있대. 20일에 집을 볼 수가 있대.
응. 아, 그러면은 그거는 불안한 거지.
그러면서 나보고 그때 오셨는데 만약에 마음에 안 들면은 자기가 다 환불해 준대. 나는 지금 짐이 잔뜩 있는데 그럼 20일날 가서 마음에 안 들면.
나 그런, 예. 아, 그건 말이 안 돼. 그거
그래서 제가 생각해 볼게요. 그러니까 아 진짜 후회 안 하실 거라는 거. 아, 제가 좀 생각하고 전화하겠습니다. 이제 하고서 이제 전화 끊고 두들겨 봤더니 하루에 28,000원이구나. 그러면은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은데 네가 가서 집이 마음에 들으면 몰라도 그렇지 않으면 예, 예, 예.
그치. 그리고 난 당장 살아야지. 내가 이익인 거지.
그럼
20일까지 기다렸는데 그럼 회사 다니고 있을 때 짐을 가지고 갔는데 귀찮아서라도 살지.
아, 그거는 안
그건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저는 당장 급한 사람이라서 거기는 좀 못 들어갈 것 같다.
음, 음,
왜냐면은 회사 코앞이면 몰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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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회사 코앞도 아니야. 그래서 그냥 뭐 안 간다 그랬어. 그래서 정 안 되면은 우선은 일찍 자고 그냥 일찍 출근하고 뭐 해야 되나.
그래요.
뻐기면서 어떻게 살아봐야 되나. 막 뭐 그런 고민해. 저는 밖에 나가고 있어요. 거의 5시? 이제 해가 좀 있으면 질 건데. 아니, 젤네일을 지우고 싶은데 젤네일 리무버가 없는 거야. 그래서 사러 가는 거지 뭐. 근데 이 동네 근처에는 없더라고. 그래서 터미널까지 가야 돼. 하하. 오늘 나 디자이너 같이 좀 입었어. 그냥 원래 있는 옷으로도 밸런스를 맞추면 디자이너가 될 수 있어. <laughs> 미안해. 내가 텐션이 높은 이유는 음악이 나오기 때문이야. <laughs> 염색도 해야 돼. 그래서 오늘 염색도 하고 젤네일도 새로 할 거야. 목걸이도 했어. <laughs> 목걸이 하나를 샀어요. 해야지.
그러니까 가끔 나가는데 왜 한 번에 보내면 되는데.
저는 지금 퇴근하고 있어요. 고속버스를 타고 가고 있답니다. 매일매일 이렇게 출퇴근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래봤자 아직 이틀 정도? 이렇게 회사를 다니는 게 쉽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집을 아무렇게나 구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천안까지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엄청 피곤하겠죠? 엄청 피곤합니다. 길을 걷다가 칼라의 배치가 너무 이뻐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엄청 생동감 있지 않나요? 사람이 조금씩 조금씩 나이 들어서 느끼는 감정이 다르잖아요. 지금보다 조금 전에는 그런 생각했거든요. 아, 왜 나는 이런 감정을 더 빨리 느끼지 못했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방금 드는 생각이 순간순간 그때그때 느끼는 감정이 매번 달라야 똑같은 일상에서도 무언가 새로움을 느끼고 그렇게 발견하고 그렇게 살잖아요. 그래서 사람의 두뇌나 마음이 한 번에 성숙해지거나 한 번에 완벽해지거나 그럴 수 없는 게 아닐까. 제 얘기가 무슨 말인지 아세요?
<laughs> 저만의 언어로 얘기하고 있죠. 갑자기 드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전 또 수요일 날 출장에 갑니다. 준비하고 가는 출장은 아니라서 걱정은 되는데 갑자기 가게 됐어요. 중국으로 갑니다. <laughs> 참 이게 웃긴 게 내가 중국에서 일할 팔자였나 봐. 중국에서 일하는 게 다 이유가 있었나 봐. 그 시기가 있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다시 한국 오면 중국에 가는 일이 없을 거라고 100% 생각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빨리 올 거라고 생각하진 못했어. 되게 웃겨요, 인생이.
세월이 흘러 흘러가서 먼 훗날이라도
회사 끝나고 이제 가는 길입니다. 버스가 자주 안 와. 그래서 한참 기다려야 돼. <laughs> 그게 제일 힘들어. 집이 코앞이면 완전 좋은데 그게 아쉬워요. 언제 올지 몰라. <laughs>
세상은 변하고 변해 달라지지만.
지금 밥을 먹고 커피를 사러 가고 있어요. 날씨가 오늘 기똥차게 좋아서 기분이 좋네요. 내일 출장을 갈 예정인데 어제 최강야구랑 드라마 보느냐고 잠을 못 잤어. 피곤해 죽겠네. 커피 한 잔을 사고 들어가야죠. 너무 피곤하다. 여러분들 최강야구 봐요? 그리고 선지엽 꽃이요? 그것도 너무 재밌어. 요즘 완전 빠졌어. 여러분들도 빠진 드라마나 TV 프로그램이 있나요? 저와 비슷한 거를 보시는 분들도 있을까? 퇴근하고 가는 길입니다. 지금 시간은 9시. 오늘은 좀 늦었네요. 보통 8시 반에 집에 오는데 오늘은 햄버거 하나 먹고 들어가는 길이다 보니까 조금 늦었어요. 이야, 내 택배 왔다. 이제 짐을 싸야 합니다. 피곤하다. 너무 피곤하다. 너무 피곤하네요. 오늘 아침이 뭐야. 새벽이지 뭐. 저는 시장구석 광저우에 있는 소재를 좀 보러 이곳에 왔고 움직이기 전에 점심 먹지 않겠냐라고 해서 밥 생각도 없어. 일하는 데 있어서 짜증이 나면 음식이 딱 막혀. 마음이 심란하거나 머리가 아프고 다시 이 시간이 돌아왔네요. 돈을 버는 건 참 좋지만 막 이런 나 배부른 소리다, 배부른 소리. 그치. 이겨내야지 또 한 단계가 발전이 되겠지. 나도 알아. 아는데 짜증이 나는 거지. 그렇습니다.
참 이게 인생이란 게 웃겨요. 진짜 웃긴 것 같아. 그런 기분이야. 감회가 새롭다고 할까? 맞아. 감회가 새로워. <laughs> 내가 중국에서 모든 상황이 그런 건 아니지만 일하면서 마인드셋이 안 되는구나 이런 거를 느끼면서 안 가고 싶었다고. 안 가면 같이 일하는 상황이 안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겠지? <laughs> 근데 진짜 웃긴 게 지금 내가 6개월 만에 다시 중국에 와서 중국 사람들과 일을 하는 상황이 됐어. 관계 자체가 정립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런 어려움이 있진 않을 것 같은데 하여튼 참 웃기더라고. 웃겨.
이야기들 세월이 흘러 흘러가서 먼 훗날이라도.
안녕하세요. 오늘 주말이에요. 작업을 하다가 아니 내가 이 작업할 시간에 내 영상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영상을 찍으면서 작업도 하고 그래야겠다 하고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제가 회사를 다니고 있고 한 3주 정도 된 것 같아요. 그 3주의 시간 동안 저는 출장도 가고 샘플 의뢰서도 넣고 그렇게 바쁘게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제 집은 천안이고 서울까지 출퇴근을 하고 있는데 하루에 5시간 정도를 소비하다 보니까 이 몸에 피곤함이 쌓이더라고요. 그래서 주말에는 릴렉스하는 시간이 충분하게 필요하고, 그러는 와중에 예전에 알고 있었던 사장님이 다른 아이템에 대한 사업을 하신다며 이 브랜드의 name 로고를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캐릭터 작업은 잘 못하기 때문에 글씨 폰트를 활용을 해서 디자인을 하는 중입니다. 그런 와중에 내 영상에 생각이 났고 <laughs> 그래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제가 보여줄까요? 지금 거의 다 한 상황이라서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글씨 폰트를 좀 만들어 봤는데 괜찮은 것 같은데 그 사장님이 마음에 들어야 쓰는 거니까 그건 내가 참견할 바가 아니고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작업을 하고 그리고 밥을 먹고 헬스장에 갑니다. 제가 서울로 회사를 다니면서 평일에 헬스장을 다니기가 너무 힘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주도 가기 전까지만 운동을 하고 하지 않았는데 나중에 하려니까 또 이게 마음이 엄청 걱정이 되네요. 그래서 오늘 헬스장에 가서 다시 헬스를 끊으려고 합니다. 운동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 뭔가 내가 운동을 되게 안 하다가 규칙적이게 한 두 달을 하고 나니까 그 두 달 동안 계속 지속한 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지금 제가 다시 안 한 공백 기간이 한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더 시간이 흘러버리면 이 운동을 하려는 마음이 또 사라질 것 같아서 주말이라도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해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근력 운동을 하러 갑니다. 여러분들도 운동하세요. <laughs> 근력 운동 완전 필요해요.
지금 일을 끝나고 집에 가는 길이에요. 거의 시간이 8시 20분 된 것 같아요. 아침에 기차를 타기 위해서 6시 반에 나오거든요. <laughs> 그리고 집에 8시 반 정도 돼. 그런 거 보면 12시, 13시간, 14시간 정도 밖에 있다가 집에 들어가는 거예요. 너무 피곤해. 뭐 돈 벌려면 어쩔 수 없지.